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강원도에 입지하고 있는 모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지역은 말이죠, 네, 소유권자의 요청에 의해서 공개적으로 강원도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어, 모텔 황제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시면 구체적인 지역과 주소, 어, 기타 고급 정보를 가지고 보다 많은 네, 정보를 가지고요, 여러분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역은 네, 강원도죠. 물건 번호는요, 일일팔 사일공 번에 해당되는 모텔입니다. 아, 본 물건은 말이죠, 여러분, 아, 하나 포인트가 어, 모텔, 예, 모텔과 예, 그리고 사우나, 사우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식장이 있습니다. 예식장 본 건물에. 그래서, 어, 모텔과 사우나, 예식장을 네, 일괄적으로 함께 말이죠. 네, 일괄 매매하고 있는 네, 물건 현황이다. 네, 이렇게 보시고, 어, 브리핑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요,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십팔일 날 본 물건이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요. 지하 일 층부터 네, 지상 사 층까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대지 면적은 육백구십일 평, 연면적이 팔백팔십일 평이죠. 객실수가 서른 개인데요. 연면적이 팔백팔십일 평이라는 거는요, 건축 면적이 상당히 넓다는 거죠. 왜냐하면 네, 사우나도 있고 예식장도 있기 때문에 네, 또 예식장이 있다 보면은 예식장에 또 연관되어 있는 또 부대시설이 포함되어 있겠죠. 따라서 연면적이 이렇게 팔백팔십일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가는 현재 소유권자의 동의하에 네, 십구억에 진행하고 있고요. 직영 중이시죠? 네, 모텔, 사우나, 예식장 모두 직영 중입니다. 최대 융자 십삼억까지 가능하시고요. 현재 소유자께서는 팔억 오천만 원까지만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예비 창업자 여러분 입장에서 십삼억 최대로 융자를 받으신다면 초기 현금 투자 자본은 육억으로서 본 물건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연 매출은 육억인데요. 연 매출이 육억이면 월 매출이 얼마라는 이야기입니까? 네, 한 달에 네, 평균적으로 네, 오천만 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객실수 네, 서른 개, 주차는 뭐 충분하겠죠. 용도 지역이 말이죠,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입지하고 있는 육백구십일 평입니다. 공시지가는 예, 한 평당 사십칠만 구천육백육십구 원에 해당되는 네, 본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요, 예, 소유자께서 이천오 년, 이천오 년 팔월 네, 이십사일 날, 팔월 이십사일 날 네, 소유권을 네, 취득하시고요. 네, 현재까지 네, 직영으로 네, 운영 중이죠. 네, 현재까지 이렇게 직영주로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겠죠. 손님들은요, 일반 손님, 네, 일반 손님, 뭐 객실을 기준으로 한다면 연인 손님이나, 아, 그리고 뭐 출장 오신 손님이요, 네, 출장 손님 또는 뭐 비즈니스 손님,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예식장이나, 아, 사우나 이런 경우를 보신다면 뭐 관광 손님도 있을 수 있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손님층이 아주 다양하게 형성돼 있죠. 어, 연매출 네, 육억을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매출을 올리는, 어, 공간이, 어, 모텔, 사우나, 예식장 이렇게 형성돼 있죠. 네, 그래서, 어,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요. 연매출이 네, 육억이다. 네, 그러면 월 매출, 월 평균 매출은 네, 한 달에 네, 오천만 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연매출 육억 중에요. 모텔 매출은요. 네, 모텔은 육억 중에 한 사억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우나 있죠. 네, 사우나 매출. 사우나 매출이 일 년에 약 일억 사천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식장 매출. 예식장 매출은, 어, 특수한 계절에만 우리가 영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년에 약 육천만 원 정도 네, 이렇게 매출을 올리고 있어서 연매출 네, 이렇게, 어, 육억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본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의 우리 안정적인 투자자 그리고 공격적인 투자자 두 투자자를 비교해서 우리가 기대 수익률과 아, 이자 지급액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이제 안정적인 투자자, 안정적인 투자자, 보수적인 투자자, 아, 나는 아, 대출을 많이 받지 않겠다 하는 투자자죠. 아, 해당 물건의 소유자처럼요. 예를 들어서 팔억 오천만 원만 우리가 레버리지 효과를 누린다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 융자 팔억 네, 오천만 원 네, 대출 받으시고요. 자기 자본은 얼마 투자하셔야 되겠죠? 자기 자본은 십구억의 매매 계약이 체결된다면 네, 십억 오천만 원을 이렇게 투자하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안정적인 A 투자자의 네, 이자 네, 지급액 지급액부터 한번 볼까요? 네, 이자 지급액 팔억 오천만 원, 네, 융자 받으시면은요, 아, 이자율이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일 년에요, 한 삼천만 원 정도, 네, 이렇게 이자가 발생이 되고요. 한 달에 얼마가 이자가 부담을 해야 되느냐 보시면, 아, 이백오십만 원, 네, 월 매출 오천만 원 중에서 네, 이백오십만 원만 이자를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대 수익률. 안정적인 A 투자자의 기대 수익률. 초기 투자 자본 십억 오천만 원 이렇게 투자하시죠? 월 매출 오천만 원 중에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매출은요, 이천이백만 원이고요. 한 십이 개월로 곱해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안정적인 A 투자자의 기대 수익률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공격적인 투자자 한번 살펴볼까요? 네, 공격적. 공격적인 네, 투자자는 모텔 황제가 말씀드린 최대로 융자를 받는 투자자의 입장에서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공격적인 투자자 최대 융자 십삼억 받는다고 네, 보십시오. 십삼억. 그러면 초기 자기 자본은 네, 육억 투자하시면 되겠죠? 네, 공격적인 투자자의 이자 지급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자 네, 지급액 네, 십삼억 융자를 받으시면은 적용되는 이자율이요 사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일 년에 네, 부담해야 될 이자는 오천삼백삼십만 원이고요. 우리가 한 달로 이렇게 나누어 봤더니 한 달에 이자를 네, 사백사십만 원 네, 이렇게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공격적인 투자자의 기대 네, 수익률 살펴봐야 되겠죠? 네, 기대 수익률. 어, 자기자본, 초기 자기자본 육억 투자하시죠? 네. 월 매출 오천만 원 중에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금액은 네, 이천만 원이고요. 아, 십이 개월로 곱해 주시고 비율로 이렇게 환산해 주시면은요, 공격적인 투자자의 기대 수익률은 딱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나왔네요. 네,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본 물건의 여러분 장점과 단점 딱 한 가지씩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물건은요, 어, 월 매출 오천만 원씩, 예, 매가 대비 매출이 상당히 높은 편이죠. 네, 강원도에 입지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단점이 뭘까요? 단점은 이게 부대시설이 있습니다. 부대시설, 사우나나 예식장. 근데 사우나는 일 년에 아, 약 천사백만 원, 일억 사천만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예식장은 육천만 원에 대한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파생되는 이제 직원이 필요하겠죠. 네, 직원. 직원이 땡땡 몇 명이 필요하겠고요. 이 직원에 대한 급여와 그 다음에 관리 문제가 여기에서 파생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초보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요, 이렇게 함께 가족 단위로 운영하실 수 있는 요건이 충족된다. 그러면 직원을 많이 고용 안 하셔도 되겠죠? 그러면 아주 훌륭한 물건이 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아, 나는 혼자 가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겠다. 그러한 예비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직원 고용률이 좀 상승하겠죠? 그러면 거기에 파생되는 급여나 관리 문제가 조금 단점으로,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이 고려하셔서 본 물건을 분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텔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